공감 스피치 말짱 프로젝트 8주 과정 중에 1주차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1주차 주제는요, 스피치는 스터디다입니다. 스피치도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리고 공부를 하게 되면 잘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어떤 분들은 말은 원래 타고나는 거 아닙니까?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, 물론 선천적인 것도 있지만 후천적인 훈련을 통해서도 충분히 말을 잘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죠. 자, 그래서 세 가지 분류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스피치 스타일 분석. 나만의 스피치에 보완할 점, 그리고 장점을 찾아봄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스피치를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입니다. 두 번째, 말 잘하는 사람이 소통도 잘한다. 여러분, 혹시 말 잘하는 사람과 잘 말하는 사람의 차이를 아십니까? 한번 생각해 보시죠. 과연 나는 말만 잘하는 사람이었나? 잘 말하는 사람이었나? 재밌을 것 같죠? 자, 마지막으로 울렁증을 설레임으로 즐겨라입니다. 사실 무대 앞에 선다는 것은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, 그리고 그 중요성에 의해서 우리가 많이 설레이게 되고 사실 울렁증을 느끼게 됩니다. 하지만 그런 기회를 많이 접하게 된다면 그 울렁증을 이제는 즐길 수 있는 기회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. 8주 동안 여러분께서 이 무대 앞에 한 10번, 20번 서게 된다면 그 울렁증을 이제는 즐길 수 있는 그런 설렘으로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. 1주차 스터디, 스피치도 스터디다. 한번 기억하시고요. 다음 2주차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